북광장 상권. 자, 만들어진 거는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10년이 훨씬 넘었죠. 10년이 훨씬 넘었고 이미 안정된 상권으로 동탄에 대표하는 상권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가 투자를 할 때 안정상권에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안정적인 임대료를 받고 매매 가격도 처음에 분양할 당시에 고분양되던 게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다시 조금씩 상승을 해서 회복이 된 그런 모습, 그런 상권이 투자하기 제일 좋은 상권인데 그게 북광장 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이 상권은 업종에 대한 것들, 상권이 형성이 된 모습들, 이게 안정권에 이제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서 수요들마저도 여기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객 수요가 많은 겁니다. 이쪽은. 거의 이 상권을 이용하는 수요들 대부분이 이 주변에 거주하고 있는 배후 수요가 주수요층이 되고요. 그리고 위쪽 산단, 일반 산업단지하고 삼성 이쪽에 직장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상권, 북광장 상권입니다. 제일 근접해 있는 상권이기도 하고 제일 활성화돼 있으면서 주간업종, 야간업종, 유흥까지도 같이 혼재되어 있는 상권이 북광장 상권입니다.